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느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 짧은 한 구절 안에는 우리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두려움과 싸우고 계신가요? 미래에 대한 불안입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입니까? 인간관계의 갈등입니까? 아니면 건강에 대한 걱정입니까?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어떻게 우리의 두려움을 용기로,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폭풍우 속의 제자들. 상황 설정. 마태복음 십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신 놀라운 기적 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먼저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라고 하시고 자신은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순종했습니다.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기 시작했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역풍이 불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갈릴리 바다는 해수면보다 이백 미터나 낮은 곳에 있습니다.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바람이 갑자기 강해지면 파도가 매우 거세집니다. 더욱이 이때는 밤이었고 제자들은 어둠 속에서 거센 파도와 싸우고 있었습니다. 현대적 적용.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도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성실하게 일하고 가정을 돌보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상치 못한 폭풍이 몰아칩니다. 코로나 십구가 그랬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팬데믹이 전 세계를 강타했고 수많은 사람들의 삶이 송두리째 흔들렸습니다. 사업이 망했고 일자리를 잃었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해야 했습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작스런 병의 진단, 예기치 못한 사고, 자녀의 문제, 부부 갈등. 우리는 때때로 제자들처럼 어둠 속에서 거센 파도와 맞서 싸우며 노를 젓고 있습니다. 인간의 한계. 성경은 말합니다. 제사경에, 그러니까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예수님이 오셨다고 합니다. 제자들은 저녁부터 새벽까지 거의 밤새도록 바람과 파도와 싸웠던 것입니다.
노를 젓고 또 저었지만 배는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바다 한가운데서 더욱 깊은 곤경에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팔은 아팠고 등은 결렸고 숨은 가빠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한계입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절망하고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이 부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 예상치 못한 방법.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방식으로 오셨습니까? 다른 배를 타고 오신 것도 아니고 하늘에서 내려오신 것도 아닙니다. 물 위를 걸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물 위를 걷는다는 것은 물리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인간의 비중은 물보다 높기 때문에 가라앉는 것이 자연의 법칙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연의 법칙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방법은 종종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우리는 A라는 방법으로 해결되기를 기대하는데 하나님은 Z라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타이밍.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제사경, 즉 새벽에 오셨습니다. 제자들이 가장 지치고 절망했을 때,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오셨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늦게 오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왜 이렇게 늦으실까? 왜 더 빨리 도와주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의 시간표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보고 우리의 한계를 깨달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실 때 그때 역사하십니다. 제자들의 반응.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이십팔 절을 보면 처음에는 유령인 줄 알고 무서워했습니다. 도움이 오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위험이 오는 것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것도 우리의 모습과 닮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려고 새로운 상황을 허락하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위기로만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직의 기회가 왔을 때, 새로운 만남이 있을 때, 예상치 못한 변화가 생길 때 우리는 두려워하며 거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즉시 말씀하셨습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삼 부 세 개의 놀라운 선언. 첫 번째, 용기를 내어라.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은 용기를 내어라였습니다. 헬라어로는 다르세오라는 단어인데 이는 단순히 힘내라는 것보다 훨씬 강한 의미입니다.
담대하라, 대담해져라는 뜻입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두려움이 있어도 그것을 이겨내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용기입니다. 제자들은 분명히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두려움 속에서도 용기를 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두려움 속에서도 용기를 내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나다. 두 번째 선언은 더욱 놀랍습니다. 나다라고 하셨습니다. 헬라어로는 에고 에이미인데 이는 구약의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을 계시하실 때 사용하신 나는 스스로 있는 자와 같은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나야, 예수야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나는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존재하는 하나님이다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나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나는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이다. 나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선언이 주는 위로와 확신은 실로 엄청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그냥 착한 선생님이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십니다. 세 번째, 두려워하지 마라. 세 번째 선언은 두려워하지 마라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앞에 두 선언에 근거한 명령입니다. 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까? 첫째, 용기를 낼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지 마라는 성경에서 가장 자주 반복되는 명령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모세에게, 여호수아에게, 다윗에게, 그리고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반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실까요? 그만큼 인간은 두려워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려움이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사부 베드로의 믿음과 의심. 놀라운 믿음. 그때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님, 정말 주님이시거든 저도 물 위로 걸어가게 해 주십시오. 이 얼마나 놀라운 믿음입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자신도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의 표현이었습니다. 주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라면 주님이 함께 하시면 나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라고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정말로 물 위를 걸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을 바라보는 동안에만 가능했지만 분명히 물 위를 걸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신뢰할 때 불가능한 일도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도 주님과 함께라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의심과 두려움. 하지만 베드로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한 것입니다. 예수님에게서 눈을 돌려 상황을 바라보는 순간 두려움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처음에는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주변의 상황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경제 뉴스, 사람들의 부정적인 말들, 각종 문제들이 보이기 시작하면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한 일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는 주님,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외쳤습니다. 물에 빠지는 순간에도 예수님을 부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반응입니다. 예수님의 구원. 예수님께서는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했느냐? 고 하시면서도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즉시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도움을 요청하는 순간 즉시 응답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작아도 의심이 있어도 그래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오 부 현대적 적용과 실천. 우리 삶의 갈릴리 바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갈릴리 바다가 있습니까? 지금 어떤 폭풍우와 씨름하고 계십니까? 젊은 세대는 취업과 진로에 대한 불안을 겪습니다. 부모 세대는 자녀 교육과 노후 준비로 고민합니다. 어르신들은 건강과 외로움의 문제를 안고 계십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경영난으로, 직장인들은 승진과 인간관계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비결은 예수님을 바라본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을 보면 절망스럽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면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들을 기억하고 그것에 근거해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둘째, 기도하는 것입니다. 문제를 가지고 사람들에게만 의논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께 가져가는 것입니다. 셋째, 찬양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고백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넷째, 믿음의 공동체와 교제하는 것입니다. 혼자서 싸우려 하지 말고 같은 믿음을 가진 형제 자매들과 함께 기도하고 격려받는 것입니다. 용기의 근거. 우리가 용기를 낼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셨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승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부활하셨습니다. 죽음과 죄를 이기셨습니다. 그 승리가 우리의 승리입니다. 셋째, 성령님의 내재하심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실천적 조언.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 매일 아침 이 말씀을 고백하십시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이 말씀으로 마음을 무장하십시오. 둘째, 두려움이 몰려올 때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셋째, 작은 일부터 믿음으로 도전해 보십시오. 베드로처럼 물 위를 걷는 경험을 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십시오. 넷째, 실패하거나 의심이 생겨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베드로처럼 주님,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즉시 도우실 것입니다. 결론 및 기도. 마무리 메시지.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말씀은 이천 년 전 갈릴리 바다에서만 유효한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폭풍우 한가운데 있든지 어떤 두려움과 씨름하고 있든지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오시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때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시간에 오시지만 분명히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챌린지. 오늘부터 한 주간 이 말씀을 여러분의 고백으로 삼아 보십시오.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그리고 두려움이 몰려올 때마다 이 말씀을 고백해 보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 두려워서 하지 못했던 일에 도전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한 걸음 내딛어 보십시오. 베드로처럼 물 위를 걷는 경험을 해 보십시오. 마무리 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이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인생의 폭풍우 앞에서 두려워하고 절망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향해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상황을 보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두려움 대신 믿음을, 절망 대신 소망을 선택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주님과 함께 불가능한 일도 가능케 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베드로의 믿음과 의심에 대해 더 자세히 나누어 보겠습니다. 많은 기대 바랍니다. ai영감tv 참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 하느님이 우리를 향하여 품으신 생각을 우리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 하는 것이라. 아멘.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